작년 구월인가 방구석 탐방이라고 아직도 집에 남아있었던 옛 게임 씨디들을 찾아낸 적이 있었죠. 근데 더 있었더라고요. 어디 보자. 어, 이것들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것들이고 그때 미처 찾지 못했던 게 뭐냐면 어, <laughs> 창세기전 외전 투 템페스트가 있어. 야, 이게 언제적 게임이냐. 추억 돋네요. 아무튼 그 다음은 어, 이에이. 아니 잠깐, 뒷면인데 어디 제목을 볼까요? 어! 어! 니드 포 스피드 쓰리! 어! 추격전이라는 요소를 도입함으로써 레이싱 게임계의 한 획을 긋는 작품으로 발전했다. 이 전설의 게임이 방구석에. 야, 이건 당장 해줘야지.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왜 여기에? 어. 내 니드 포 스피드 쓰리 어디 갔어? 그나저나 리플레이 인 러브 투 이 게임을 언제 샀나 하고 봤더니 산 게 아니라 예전에 게임 잡지 샀을 때 번들로 딸려온 거였어요. 보세요. Bundle with 피씨 player only. 사고 싶어서 산 게 아님. 바로 플레이해보죠. 아, 뭐 별다른 의미는 없고 순전히 에프피에스 일변도에 제 채널에 변화를 주고자 하는 그런 의미죠. 예, 그런 거죠. 그런, 그런 거예요. 놀랍게도 설치가 됩니다. 진짜 아무 패치 파일 없이 설치가 되고 플레이도 됩니다. 오프닝은 너무 오그라드니 넘어가고 바로 게임 들어가는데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지금 기준으로는 해상도가 낮아도 너무 낮네요 라고 생각했더니 이천이 년 기준으로도 해상도가 너무 낮다는 평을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말해 못하랴.
桜崎町への転入手続きですね。こちらのカードにお名前をどうぞ。
이름을 정하라고? 어, 이름 발컨의 게임 리뷰.
はい。ではこちらの方で処理しておきますので。結構ですよ。
の、こちらの方ですか？
이제부터 둠연시가 뭔지 보여주겠다, 히로인들아. 난 둠슬레이어. 앞으로 잘 부탁해요.